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여기 어쩐 일이셔?
<laughs>
<laughs> 아유, 참.
안녕하세요. 네.
아유, 여기까지 어쩐 일이셔?
안녕하세요.
<laughs> 이 손이 이래서.
음. 이게 뭐, 뭐 다 더듬으시는 거야?
아, 이거는 산에서 따온 버섯.
와.
이 버섯을 전부 다 같이 섞어야 돼요.
아, 이게 지금 여러 가지 버섯이군요.
여러 가지예요. 이런 건 가지버섯.
음, 이렇게 많이 이렇게 버섯을 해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 식당이에요.
아, 식당 하시는 거예요?
네.
아.
<laughs> 여기서
야, 근데 이 골목길에 어디 무슨 식당이 있어요?
이십구 년째 들어가는가 봐.
와, 이 식당이요?
예.
아, 아저씨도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 우리 아저씨 여기 호박, 호박 있고 밭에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저기 계시네요.
예, 예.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쩐 일이세요, 여기까지? 아이고, 저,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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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어떻게 이 골목까지 다 오셨어요?
아, 이 골목길을 끝까지 한번 가보자 그래서 왔는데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네.
네, 네.
<laughs> 예, 예.
호박잎도 따시고. 와, 여기다 밥 싸 먹으면 맛있겠다. 아,
아유, 오셨으면 식사라도 한번 하고 가셔야죠.
그렇지 않아도 한 끼 밥을 좀 먹을까 그러고.
아, 그랬어요?
네, 네, 네.
예, 아이고, 예. 들어가세요.
아, 네, 네, 네.
어.
여기도 다 키우시는 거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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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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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여기 식당이 이렇게 있는 줄 몰랐네.
청주 사람들도 잘 모른다는 골목길 오래된 식당입니다.
어떻게 골목길에. 아.
이곳에서 무려 이십구 년째 손맛을 책임지고 있는 방석화 사장님. 그리고 자칭 사장님의 영원한 머슴 남편 강용봉 씨죠.
여보!
어,
저 밭에 가서 저기 파하고 호박 좀 따와.
어, 뭐? 파하고 호박?
예.
알았어요.
예.
<laughs> 아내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텃밭으로 향합니다.
자, 어, 실하다.
남편의 주 업무는 텃밭에서 채소 기르기와 서빙, 그리고 아내의 심부름이라네요.
옛날에는 안 했죠. 안 했는데 지금은 저 나이 먹고 나니까 뭐 밥 얻어 먹으려면 목숨살이 해야지 어떻게. <laughs> 여보, 호박잎하고 파하고 호박하고 다 따왔네.
어, 다 갖고 왔어? 아이, 잘했어요.
어,
잘했어, 잘했어. 파 까, 그래, 파 까, 얼른 파 까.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젊은 시절에는 상상도 못했던 모습이랍니다.
아,
어.
아유.
칼, 칼.
아내가 차려준 뜨신 밥이 당연하던 시절에는 <laughs> 이런 날이 올 줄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제 나이 먹은 자기 이제 알아서 척척 잘해. <laughs> 젊어서는 아무것도 못했어. 지금 이제 잘하니까 좋지. <laughs> 아이, 없으면 힘들어. 혼자 살아보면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힘들 것 같아. 그래서 지금이 제일 좋아.
정 많고 친구 많은 남편 덕에 멀쩡한 월급 봉투는 꿈도 못 꿨답니다. 그래도 묵묵히 사남매를 키워준 아내라네요.
나이가 먹도록 식당에서 여기서 이제 주방에서 일하는 걸 보면은 좀 안타까울 때가 있지. 이제 노년에 그냥 여행이나 다니고 좀 이랬으면 좋은데 나이가 지금 칠십이 넘도록 부-, 저 뭐 주방에서 참, 예, 일을 한다는 게 그게 좀 안타깝지. 예, 보면 말은, 말은 안 했어도 속으로는 그 안타까운 마음이 있지. 예.
돌아서니 그 세월이 미안해진 남편은 이제 아내의 옆자리를 지키고 있답니다. 함께 산에 올라 버섯을 캐는 부부는 사십육 년을 함께한 만큼 손발이 척척 맞습니다.
여보, 글리 가봐. 나는 이리 갈게.
야, 알았어요.
어, 글리, 글리 이렇게 해, 헤쳐봐.
아, 아이고, 없어, 없어. 있어, 이렇게.
끝물 일어나서 없네. 야, 명아.
어?
여기 뭐 버섯 있다.
어디?
여기 참나무 바로 있는데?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거 봐.
그래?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어, 당신 따, 당신 따, 이거.
응, 알았어.
찾는 건 남편, 따는 건 아내라네요.
오호, 이거 봐. 우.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너무 이뻐. 이건 애기 같잖아, 애기. 나무 썩은 데서 나는 버섯. 아, 맛있어, 아주. 엄청 맛있어. 음. 쫄깃쫄깃한 게. 음. 이건 쫄깃쫄깃해, 아주. 맛있어. 원래 할머니 쪽부터 어려서부터 할머니 따라다니며 버섯을 따봤으니까. 그러니까 잘 알지. <laughs>
이젠 남편도 아내만큼 실력이 좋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어디?
여기.
어, 이거야?
어?
진짜.
여기. 이거 닦아?
따봐. 구름버섯. 웅지버섯이라 그래, 웅지. 구름버섯이라 그래.
<laughs> 오늘은 운수가 좋은 날이네요.
어구, 많다.
그래도 부부는 욕심내지 않는답니다.
어? 어쩌.
가, 이제 그만해. 야.
에이씨.
바구니가 아니라 마음을 채우면 그만이죠.
아이고, 많이 안 해도 돼.
아이고, 욕심 뭐.
왜냐면, 어? 먹을 만큼만 하면은 충분해. 저만 해도 우리 두, 두 눈에 먹고 그냥 남어, 남어. <laughs> 근데 너무 많이 해가도 안 좋아. <laughs>
직접 캔 버섯으로 끓인 찌개가 이 골목 식당의 대표 메뉴랍니다.
여기 싸지버섯하고 밀버섯하고 오이꽃버섯하고 참나무 가다바리도 들어가고, 하긴 산에서 따온 거는 전부 다 해서 그냥 다 섞어요. 섞어야 또 맛있어.
다양한 버섯을 넣고 얼큰하게 끓여낸 뒤 무심한 듯 툭툭 넣은 수제비까지 어린 시절 친정어머니가 해주시던 그 맛이랍니다.
아니 저기 지금 뵈니까 홀 담당은 아버님이 하시고 주방 담당은 어머니가 하시는데 어머니가 또 이렇게 홀까지 나오셨네.
예, 예, 예.
<laughs> 근데 제가 보니까 아버님이 어머니 고생을 많이 시키셨겠어.
아, 많이 시켰어요.
그죠?
예, 많이 시켰어요.
음.
이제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서 말 잘 듣잖아요. <laughs>
<laughs> 밥 얻어 먹으려면요.
네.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네. 이 버섯찌개도 그냥 집에서 끓이듯이 이렇게 끓이셔서 주시네.
예, 예.
이게 참 귀한 버섯인데, 그,
투박하지만 고수의 손맛이 느껴지네요.
음, 네. 그냥 버섯 향이 입에 대자마자 그냥 쫙 퍼지네. 와. 그리고 이 국물 맛이요, 아주 얼큰한 게 이 소주 드시는 분들한테는 이, 이거야. 음. 아까 저 손님 말씀하셨듯이 뭐 밥 두 그릇은 뚝딱 하겠는데요. 음.
골목길 작은 식당에서 지난 인생을 담는 노부부.
이제 앞으로 재미나게 삽시다. 이제 노년에 이제 재미나게 살아야지.
네.
햇살 가득한 이 골목에서 부부는 하얗게 샌 머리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당신은 내 얼굴이 봐.
함께 해줘 고마웠다고. 함께해서 행복했다고.
바람이 참 좋다. 본래 음도.